그래서 이게 워낙에 유명한 루틴이라 또 이미 시작하기도 전부터 터진 거예요.
오,
안녕하세요, 맥댐플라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벨기에에서 열렸던 LCB 배틀 결승전 한국 대 프랑스 배틀 영상인데요. 오늘은 이쪽 자리가 좀 비었죠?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저를 봐주시는 물리치료 선생님과 함께 비보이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지금 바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네, 나왔습니다. 그럼 소개는 선생님한테 맡기겠습니다. 한번 해주시죠.
마스크 벗어야 되나요?
네, 마스크 벗어주세요. 네, 얼굴 나와야 됩니다. 이걸 아예 다 벗어주세요.
아,
방역 조치 다 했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깔끔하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맥댐플라이님 재활치료 담당을 맡고 있는 작업치료사 최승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긴장하신 것 같은데 사실 제가 더 긴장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은 춤에 대해서 하나도 지금 모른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어떤 장르를 할 거냐 물어봤는데 당당히 비보이로 한다고 했습니다.
예.
어떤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리뷰를 하면서 질문을 몇 가지 나중에 할 건데, 네, 어떠시나요?
제가 비보이라는 그런 단어는 TV에서도 많이 듣기는 했어요. 사실 근데 이제 뭐 실제로 많이 보지도 못했고 알지를 잘 못해요. 춤에 관해서 전혀 잘 알지를 못해서 만약에 보게 돼도 아마 제가 아는 게 없어가지고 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봐야 알 것 같은데 저도 맨날 리뷰를 하다가 같이 제 담당 선생님과 하려니까 지금 너무 떨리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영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Let's go 해줘. 하나, 둘, 셋.
Let's go!
Let's go. 아, 다시 R. 하나, 둘, 셋 하면 let's go. 좀 빡세게.
네.
하나, 둘, 셋. Let's go!
Let's go!
지금 오른쪽이 프랑스, 그리고 왼쪽이 한국팀입니다.
프랑스랑 한국이랑 하는 건가요?
네. 일단 이렇게 안 나오는 이유가 탐색전이에요. 이렇게 지금 시간을 끌고 있어서 탐색전. 웬만한 비보이들은 먼저 나가기가 좀 꺼려지는 게 있어요.
일단 지금 탐색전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너무 길어. 앞에가. 도중에 제가 자를 겁니다. 너무 길어.
뭔가 그 스포츠랑 경기가 비슷한 것 같네요.
네.
스포츠도 처음에 탐색전을 하다가 본격적인 네, 전술이 들어가니까.
그렇죠. 네, 지금 탐색 좀 너무 오래 해가지고 네, 중간에 자르겠습니다. 일단은 하는데 이게 안 되면 이제 MC가 나와서 물병이나 이런 걸 돌려서 지금 고르긴 하는데 지금 이게 결승전이라 지금 먼저 나온 사람들이 조금 불리하긴 한데 네, 먼저 나왔네요.
아,
네, 이 친구는 프랑스를 대표하는 비보이 야멘이라는 친구인데 기본기 충실하고 그냥 말 그대로 power move style move가 있는데 스타일 무브 그냥 기술 없이 하는 친구. 네, 프랑스 쪽에서는 유명하다는 거. 그냥 봤을 때 그냥 뭐 기술적인 걸 뭐 이렇게 설명을 우리가 봤을 때 그냥 느낌 부드럽다라든지 뭐 길이 좋다라든지 이렇게 이제 비보이들도 얘기를 하는데 전문용어로 얘기하자면은 플로우, 말 그대로 흐름 이런 거라고 하죠.
네. 흐름.
흐름. 이렇게 끝나요. 네, 한국팀 이분 복장이 조금 어때요? 비보이 같아요? 아니면은
뭔가 무사 느낌이 많이 나는데요.
네. 먼저 비보이를 하기 전에 한국 무용을 했다는 소리가 있어서 약간 근데 비보이예요.
아,
기술적인 건 다 비보이인데
다리가.
좀 설명하면 또 이게 복장이 이런데 그냥 다 하는 건 기술이라서 좀 독특하긴 하죠. 이 사람은 진짜 독창적이라서 네, 지금 나온 프랑스 비보이는 이제 프랑스 국민 영웅. 지금 다리 하나에 장애가 있어요.
아, 지금 그런 상태인 거예요, 지금?
네, 다리 하나가 장애인데 지금 그걸 극복하려고 힘으로 하는 무브나 약간 상체를 이용한 무브를 많이 하고 있는 편이에요.
음. 아,
근데 장애를 가진 것처럼 하나도 안 보이죠. 그거를 극복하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터지는 이유가 지금 다리 하나가 불편한데도 정말 저도 리스펙하는 비보이. 근데 bboying 정말 잘합니다. 이 사람 무브를 끝나고 다리를 보시면은 다리를 이제 저는 게 보일 거예요.
아, 그러네.
네, 한국에서 엄청 잘하는 power mover, 기술 테크닉을 가장 잘하는 네, 친구죠. 키도 조그마하고 하지만 이제 한번 보세요. 어떤 무브가 나오는지. 그러니까 춤을 알지 못해도 그냥 봤을 때 그냥 스핀을 그냥 잘해요.
와,
이거 보면은 그냥 지금 봐도 잘하죠. 근데 웃긴 상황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끝났는데 원래 요러면은 안 돼요. 이게 약간 매너가 없는 행동이긴 한데 이게 지금 재밌게 구사를 했는데 이게 지금 대회장 분위기를 좋게 만든 격이 된 거예요, 지금.
음,
그러니까 둘이 이제 격려하고 하니까 기분이 안 나쁘면은 그대로 진행이 되는 편이라 그래서 제가 이 대회 영상을 준비한 이유도 이런 거. 근데 만약에 이제 하는 친구가 이제 기분이 나쁘다 그러면은 이거는 조금 매너가 안 되는 건데 이건 좀 분위기를 좀 좋게 만들었던 케이스. 처음에 이거 혼자 리뷰하다가 같이 하니까는 좀 떨리는 게 살짝 떨어졌어요, 지금.
네.
그냥 지금 이게 15년도 영상인데 벌써 7년이나 지난 영상인데.
이거는 느낌이 그냥 뭔가 뭉툭한 느낌이네요.
그렇죠. 오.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2대2 배틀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되는데 한국 팀에서는 지금 되게 독창성이 있으면서 지금 요런 신기한 거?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약간 특이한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게 루틴, 같이 하는 게 루틴이라고 지금 많이 말하는 거고.
느낌. 이런 거는 다 지금 기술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기술인데 기술을 좀 변형시켜 놔가지고 아까 머리 돌았기 때문에 헤드 스핀이라고 하지만 조금 헤드 스핀이라고도 또 이 사람 특징을 살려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있습니다. 이거는 다이렉트이라는 건데 그냥 빨리 도는 거 헤드 스핀. 이 사람 자체가 지금 비보잉을 하면서도 자기 스타일을 살려갖고 하는 사람이라 이 사람은 어디 가서도 인정받는 비보이.
특이하네요.
네, 이 사람은 깔 게 없어요. 리뷰해도 너무 대단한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대단한 사람이지. 지금 봐도 너무 대단한 사람. 그래서 프랑스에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대중분들한테 자체적으로 진짜 춤출 때는 아픈 게 티가 안 나잖아요.
아,
상체 힘이 너무 진짜 전 세계에서 손가락 꼽히는 비보이지 않을까. 와, 어우, 볼 때마다 어우, 아프면은
다리에 지금 핸디캡을 가지고 있는데도 대단하네요.
겁나 잘하는 거지. 겁나 레전드, 레전드. 이 루틴 진짜 루틴 나왔네요. 그래서 루틴.
음,
이제 지금 터트려야 되는데, 웅장한 루틴 우에서, 이게 워낙에 유명한 루틴이라 또 이미 시작하기도 전부터 터진 거예요.
오,
이 기술은 워낙에 인기가 많은 에어 트릭이라는 기술이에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비보이 포켓, 한국 댄서가 지금 오른손 벗고 지금,
팽이 같은데요? 팽이? 인간의 팽이?
어우, 맞아요. 그 사람들이 이제 대전분들이 그렇게 많이 부르긴 하죠. 지금 프랑스 팀에서도 루틴인데, 오, 이건 뭐 말로 설명하기에는 오, 서로 이거는 잘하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배틀이 이렇게 끝났는데 그냥 끝났을까요? 끝까지 한번. 네. 결승전이라 이게 연장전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워낙에 잘해서 결판이 안 났죠.
결판이 안 난 건가요, 지금? 아, 안 나서 지금 연장전이 또 들어간 거구나.
그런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다 일어나는 이유가 이 지금 배틀이 이렇게 된 거면 진짜 재밌는 거야. 원래는 이게 조금 처지는데 지금 사람들이 다 일어난 거는 완전 진짜 이거는 분위기가 진짜 좋은. 이 사람은 볼 때마다 신기해. 진짜 대단한 사람.
확실히 이분은 이제 다리가 이제 불편하다 보니까 좀 상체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오, 이건 뭐 씨, 할 게 없어요. 너무 잘해서. 네, 이거 좀 재밌게 풀어나가는 이 사람 그 닉네임이 이슈, 비보이 이슈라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비보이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도사님 같기도 하고 할 거는 다 해요. 근데 비보이 기술은 그걸 또 바꿔 자기 스타일로. 음악까지. 이제 비보이 이제 사이에서 음악 맞춘다 그러면 비트 킬링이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비트 킬링.
특히
비트를 그냥 죽였다는 걸 인정을 많이 받는, 네, 비보이 야맨. 이 사람은 대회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냥 기본기 되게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는? 사실 네, 기본기 그냥 스텝 위주, 이제 저렇게 하는 게 top lock이라는 건데 자기가 이제 춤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하는 동작이라고들 많이 해요.
지금 하는 게 기본기?
근데 내가 이거 댓글을 봤는데 좀 지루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봐서 일단 영상을 돌리고 싶은데 이게 결승전이라.
네.
네, 마지막 하이라이트인가요? 비보이포켓! 이제 사람들이 한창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이때는 진짜 전 세계에서 이 친구를 많이 초청을 하려고 해서 잠깐만 해도 사람 터져요.
네.
이 비늘 같은 게. 그렇지. 이제 잠깐 잠깐 했는데도 폼 엄청 좋죠? 폼도 좋고 잘하고 프리즈. 멈추는 동작이 프리즈. 네, 배틀 셀. 더 기분 좋게 경기. 네, 여러분. 네, 영상 잘 봤습니다. 네, 옆에서 이제 봤듯이 지금 춤이 1도 모른다는 사람이 지금 봤죠? 지금 영상의 리뷰를 엄청 잘하는 편입니다. 이게 지금 말을 너무 잘해요, 이게.
아니, 느낌만 얘기하시면 하면 된다면서요.
네, 그렇죠. 네, 너무 잘해가지고 제가 다음에도 비보이 말고 다른 장르로도 한번 리뷰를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나요? 한번.
네. 네.
프랑스 쪽에 아까 제가 이제 다리가 불편하신 비보이 주니어라는 분을 잠깐 얘기를 했는데 이제 어떻게 느끼셨는지 그분 만나서 그분에 대해서 잠깐.
네. 그분에 대해서요? 아, 그분은 이제 그 다리에 핸디캡이 있는지 처음에 몰랐어요. 근데 이제 여기 그 맥댐플레이님이 말씀을 해주셔서 아는 건데, 근데 그걸 듣고 나서부터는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본인의 핸디캡을 가지고도 상체를 좀 많이 이용하는 편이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역시 직업병이라는 게 상체의 힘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은 것 같아서 저도 조금 사실은 지금 초조한 게 이유가 다 있습니다. 지금 옆에서도 말을 하지만은 지금 네, 초조해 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영상은 이만 이렇게 마치겠는데 다음에는 제가 이제 병원 생활 하면서 선생님한테 여러 가지 운동도 치료도 받고 그래가지고 지금 비보이 하면서 부상이나 이런 거 이제 예방하는 이제 뭐 스트레칭이나 이런 거를 한번 더 영상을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춤 말고도 많이 영상을 찍을 거니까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일단 제가 유튜버라고 지금 꼬셨는데 일단 이거 조회수를 반응을 보고 <laughs> 일단 제가 홍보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시청자님들한테 한번 그냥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길 바랍니다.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한 번만 말해주세요.
아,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설정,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네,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만 그러면 선생님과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